안녕하세요. 저는 복음사랑 공동체 복음전도자 김인옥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드러나지 않고 오직 제 안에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만 드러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신앙생활한 지 십칠 년이 되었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를 찾아와 주신 지는 오 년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제 인생은 예수님의 증인된 삶으로 사라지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복음으로 변화되기 전 저의 모습과 변화된 후에 저의 삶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결혼한 후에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새벽 기도와 모든 공예배를 빠지지 않고 다녔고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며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며 교회 생활을 했지만 그때는 성경에서 말하는 참 자유와 참 기쁨이 무엇인지 온전히 알지 못했었고 순간순간 상황이나 환경에 잘 흔들리는 내 모습을 보면서 뭔가 답답함이 생기며 영적으로 성장한다기보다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는 한계를 느끼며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가장 이상하게 생각했던 것은 이 말씀처럼 분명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만 저의 마음은 정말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데 입이 열어지지 않아서 항상 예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저를 무겁게 누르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답답함만 있었지 나에게 무엇이 문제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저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고 있었고 성령님께서 제 안에 계신다고 누구보다 확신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항상 사람들 앞에 서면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 년 전 남편으로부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사도들이 전했던 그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 복음이 너무 간단하고 쉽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에서도 바울이 정확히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더라고요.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복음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막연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증거로 믿도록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기 전에 저는 믿음을 증거를 가지고 믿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보지 않고 믿어야 진짜 믿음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는 그 부활이라는 증거를 가지고 믿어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증거를 가지고 믿어야 한다는 말은 처음 듣는 말이라 생소했지만 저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저의 신앙생활은 예수님의 부활을 일 년에 한 번 부활절에만 생각했지, 제 마음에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만 항상 생각하며 십자가의 사랑 앞에 앉아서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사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고 그 은혜를 갚는 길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신 주님의 보혈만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부활을 듣고 난 후 성경을 보는데 성경 말씀 중에서 부활에 관련된 말씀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만 보아도 우리가 뭘 믿어야 되는지 구원을 받는지 명확하게 나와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분명 처음 보는 말씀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부활에 집중하면서 말씀들을 살펴보니 구원받는 방법이 너무나 정확하게 쓰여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왜 지금까지 이것을 몰랐을까 하는 생각이 내 머리에 떠올랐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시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이렇게 쓰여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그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많이 강조하면서 부활에 대해서는 강조를 하지 않은 것인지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마귀가 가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었는데 관심이 별로 없었고 너무 당연히 여겼다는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내 믿음이 처음부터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저도 성경에서 말하는 그 복음 대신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싶었고 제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는다 생각하며 주님, 주님을 바로 보지 못했던 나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고 구하게 되었으며 그동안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제가 주인대로 살아왔던 죄를 회개하며 간절히 사모하던 중에 이천십육 년 팔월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이 저에게 실제가 되면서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었고 주님께서 부족한 저에게도 부활 생명으로 제 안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내가 그 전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머리로만 알고 있었고 마음으로 믿지 않았다는 게 너무나 뚜렷하게 알아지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란 게 마음으로 알아지며 자동적으로 그분 앞에 굴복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가진 자로 살아가는 삶이 예전의 삶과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달라진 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으로 인해서 참 기쁨과 참 평강을 누릴 수 있었고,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되었고, 성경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경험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게 이런 거였구나 하는 충만함으로 내 마음은 가득 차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예전에 그렇게도 열리지 않던 입이 열리며 어디를 가든지 기회가 주어지면 입을 열어 복음을 뜨겁게 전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고, 이렇게 변한 나의 모습이 신기하기만 했습니다. 저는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아들로 찾아오시고, 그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을 마음에 믿었을 뿐인데 저에게 부활 생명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 후에 나의 모든 삶을 바꿔버린 이 복음의 놀라운 능력이 너무나도 신기해서 이 복음을 안 전할 수가 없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선포를 하였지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머리로 알고 있으면서 마음으로 믿는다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저도 이 복음이 마음에 믿어지기 전에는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정말 간절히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마음의 문을 열고 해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이 현실이 정말 너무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어떤 분들은 부활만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된다며 또 성경 구절을 한 절만 보면 안 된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보고 성경의 포인트가 이것이라는 것을 강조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린 성경에서 말하는 사도들이 생명을 걸고 전한 복음이 마음으로 믿어지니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승천, 재림 모든 게 다 한 번에 믿어져서 오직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복음을 위해 사라지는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부활에 집중해서 그 복음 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에 믿게 되신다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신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져서 참 자유와 참 평강을 누리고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으실 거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십자가에 집중했던 시절에는 정말 느껴보지 못했던 영적인 축복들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비밀들이 눈에 들어왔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의 말씀들이 저의 일상생활 속에서 이루어진 것을 주님을 만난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오 년 동안 저를 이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씩 제가 성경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저를 통해서 주님이 나타내시는 제 자신을 볼 때마다 놀라곤 합니다. 제가 온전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도 연약한 사람이지만 보배이신 예수님께서 제 안에 함께 하심으로 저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할 수 있으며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마음에 품어지는 것을 저는 많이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부활에 집중해 보시라고 하니 십자가는 가볍게 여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후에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해 보았을 때 그 사랑이 정말 놀랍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친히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이 저의 마음에 다가오면서 그 놀라운 사랑에 감격할 수밖에 없었고 십자가 앞에 자연적으로 굴복되어지는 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나의 옛 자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장사되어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나의 새 생명은 하늘 보좌에 예수님과 함께 앉아있다는 것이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셔서 마음으로 알아지고, 왜 바울 사도가 내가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는지 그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존감이 많이 낮아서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이 너무 힘들었고 제 자신에 대해서 매사에 자신감이 없어 부정적인 생각들이 많았고 열등감이 많아 사람의 눈치를 많이 보고 살아오다 보니 겉으로는 내색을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스스로는 마음의 여유가 없었고 늘 왠지 모를 불안함과 두려움이 나를 괴롭혀왔던 것 같습니다. 이토록 나를 힘들게 했던 나를 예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주셔서 제 몸이 죽어져 다시는 주에게 종노릇하지 않고 의의 종으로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이 알아지면서 나를 속박했던 모든 짐에서 벗어났고 평생토록 저를 사로잡고 저만의 창 속에 갇혀 살았던 저를 주님께서는 완전한 자유로운 자로 해방시켜 주시고 참 자유와 참 기쁨을 누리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저는 늘 저의 소심한 성격 탓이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스스로를 합리화시키며 마귀에게 속아서 일평생 살아왔다는 것이 이 복음을 통해 알아지니 지난 세월이 얼마나 억울한지요. 그러나 이제부터라도 이 복음을 통해 나의 내면의 상처와 모든 쓴뿌리들이 사라지고 제 몸과 이 세상에 얽매여 있던 것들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함께 부활했다는 것이 마음으로 알아지니 모든 고통 속에서 해방을 받고 세상에서는 절대로 해결하지 못했던 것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으로 해결되니 이 복음의 놀라운 능력과 위대함을 매일 자랑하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은 연약한 저를 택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저를 통해서 나타내고 싶으셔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앞에 복음 선포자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을 제 삶을 통해 친히 알게 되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시간이 흐르면 첫사랑이 식어진다고 말을 많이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주님의 영원한 생명이 더 선명해지고 뜨거우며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심이 너무 명확히 알아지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제자된 삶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같이 연약하고 세상에서 내세울 것 없는 사람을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가족 모두를 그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복음사랑 공동체를 세워주셨다는 기적 같은 사실 앞에 날마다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복음 되시는 예수님이 너무 좋고 사랑하며 감사해서 자랑을 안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전하고 싶지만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관심이 없고 그리스도인들마저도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쉽고 정확하게 구원받는 방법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사람들은 그 복음 듣는 것을 싫어하며 다 잘 믿는다고 더 이상 알려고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 마음으로 믿는 사람들은 변화되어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며 복음을 선포해서 영혼들을 살리는데 오직 관심이 거기에만 생기며 사나 죽으나 복음을 위해서 사라지는 열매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아직 세상 일에 더 관심이 가고 그 복음 선포자의 삶으로 변화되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자신의 믿음들을 진지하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예수님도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자신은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지도 않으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오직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도 모든 민족에게 그 복음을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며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그 복음을 선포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사도들이 전했던 그 복음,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이 하나님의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이 땅 사는 동안에도 주님의 생명을 마음껏 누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생명을 살리는 자로 살아가는 것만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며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너무나도 이 쉬운 복음을 다 아는 것이라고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 삶 속에 복음의 능력과 열매가 나타나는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고 그것이 아니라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구하십시오. 오늘 나에게도 성경에서 말하고 사도들이 전했던 그 복음의 광채가 비추어져 마음에 믿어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주님의 생명을 누리며 복음을 선포하는 자로 당당히 살아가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주님께 간절히 구하면 반드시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당당히 누리며 살아가는 삶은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멋진 삶이 여러분에게 펼쳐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꼭 붙잡으십시오. 이 복음은 여러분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생명 가운데로 이끄실 것입니다.
이 엄청난 생명이 여러분과 함께함으로 주님께서 여러분을 복음 전도자로 세우시고 생명으로 생명을 살리는 사람 낚는 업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실 것이며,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안에서 예수님의 참된 증인으로 멋진 인생을 사라지게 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지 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 예수님께서 머리 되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서로 건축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님께서 친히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여러분 모두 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